이천이십오 년 개인회생 절차 기간에 대해서 이 영상 하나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개시결정 기간은 개인마다 다르고 법원마다 다릅니다. 사실 개시결정 기간 영상은 낚시 영상입니다. 최근 사건 증가로 개시결정이 지연되고 있으며 삼 개월 이상 걸리고 있습니다. 개시결정까지 기간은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변제금이 작게 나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실 개시결정이 빨리 나오면 변호사 사무실은 좋습니다. 개시결정 빨리 나오는 방법은 변제를 많이 하면 됩니다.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까지 탕감받는데 개시결정 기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대구지방법원 실제 사례입니다. 개시결정까지 십일 개월 걸렸지만 일억 구천만 원 탕감받았습니다. 물론 모든 사건이 이렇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대구지방법원 사건이고요. 이십삼 년도 십이월에 접수해서 이십오 년 삼월에 개시결정을 받았습니다. 이억 사천만 원 중 오천만 원을 변제하는 것으로 개시결정이 나온 것입니다. 십일 개월 동안 열 차례 보정을 통해서 최근 채무 소명과 추가 증거를 제출했습니다. 개시결정 기간에 대한 걱정은 기각 때문입니다. 개시결정은 무조건 나옵니다. 신청 후 삼 개월 이후부터 변제하기 시작하므로 삼 개월부터 적립하면 됩니다.